야, 여러분들 드디어 알리오 퀘스트를 깼습니다. 아, 드디어. 자, 오늘 컨텐츠 좀 할게요. 방어구 전부 다 십육 강 도전해보겠습니다. 아, 솔직히 하면 할수록 좀 재미가 더해지긴 하는데, 야, 나도 이거 빨리 어, 전설 무기를 제가 빨리 먹어야 되는데 전설 무기 먹기가 참 힘드네요. 자, 달조 캐시 충전 좀 하겠습니다. 아니, 메인캡 위력이 진짜 크다니까요. 저는 멈춰있을 수밖에 없었다니까. 지금 내가 이제 여기서 밀잖아요. 팔십오 렙 그냥 가요. 왜? 두루마리 퀘스트까지 있으니까. 어, 두루마리 퀘스트까지 있으니까. 원래 근데 메이플이나 이런 아기자기한 게임이 보기에 재밌어요. 예. 근데 내가 지금 무기 주문서나 이런 거 다 모아놓는 이유가 뭐냐면, 나는 전설 무기 먹지 그 직업으로 갈아탄다. 어? 어차피 일부터 키워도 어그로 끌리니까 전설 무기 띄워서 max 딱 찍고 게임 다시 시작할게요. 자, 여러분들, 저는요 그냥 과감하게 뭐 돈 아깝긴 한데, 어, 특수해서 자, 망각 사가지고 그냥 저는, 저는 어, 싹 다 빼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는 올민으로 갈게요. 빠꾸 없다 원래. 올민하고, 자, 그리고 귀걸이 있지. 귀걸이 다시 만들 거고 어차피 이거부터 하겠습니다. 상자 오픈 제발. 여기서 제발 진짜 좋은 거 뜨자. 여러분들 이틀에 한 번씩 갈 수 있는 상자거든요. 여기서 이제 석상 뜨면 대박이고. 아, 제발 진짜 제발. 하, 가려야겠다. 제발! 하, 제발. 뭐 무슨 공지 떴어? 공지 못 떴나요? 보라빛인데? 뭐야? 제발. 뭐, 뭐야? 아이씨. 에이씨. 하... 야, 귀걸이랑 목걸이에 경험치 작을 해야 된다. 그럼 이걸 돌려야 된다는 거야? 어? 아, 이게 씨발 뜨겠냐, 근데.
아니, 뜬 사람 있어? 사 퍼센트 쓸게요. 예, 그냥. 예, 그냥 쓰겠습니다. 어, 기가 막히게 뜨네. 그, 이것도 경험치로 바꾸면 된다는 거지? 야, 이게 뜨냐, 근데 존나 안 뜰 거 아니야. 아, 안 뜨네, 이거. 야, 얘들아, 이거, 씨. 아, 낚였네. 아, 조졌다, 이거. 아씨, 놀래라. 아, 백만 원 빨렸네. 아씨. 다음에 할게. 자, 그리고, 빠꾸 없다. 얘들아, 보호제 같은 거 쓰면 노잼이지. 인정? 노보호제로 갑니다. 보호제 할까? 아, 이십오, 보, 보호제 쓰라고, 오케이. 보호제 쓸게요. 깝치다가 좆대거든요. 자, 준비. 자, 오늘 메인입니다. 자, 십육 강, 십육 강만 딱 도전해볼게요. 십육 강만. 그, 일단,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볼게요. 아. 어! 아니네, 떨어지네. 놀래라. 야, 십오에서 안 떨어진다는 게 깜놀. 자, 간다. 십오 강은 보호제 안 써도 된다고? 왜? 떨어지잖아. 아, 떨어지잖아. 아씨. 단단하네. 아씨. 탄! 그렇지! 오! 야, 이십오 퍼센트면 졸라 높은 거지. 팍! 아.
야, 일 티어짜리 업글이 중요한 게 아니야, 얘들아. 어? 아니, 전설 때문에 전수할 거라니까? 아니, 전수해도 상관없, 좋은 거지, 오히려. 어? 십육 강. 갑옷만 십육 강 되면 개꿀이야. 그치? 아씨, 단단하네. 야, 단단한데? 어? 자, 갑니다. 어? 아, 야, 존나 되네. 이게 이런 거라니까? 어? 잠깐만 있어봐. 아, 진짜 겁나 안 되네. 자, 일단은 중요한 거는 십육 강 무조건 됩니다. 자, 보세요. 고. 한번 한번 도전할게. 투구랑 갑옷, 그치? 투구랑 갑옷 한번 도전할게요. 야, 만족한다, 그래도. 나이스. 여기까지만 만족합니다. 예. 그렇지. 야, 십오, 십육, 십오, 십오, 십육. 어. 이 정도면 됐어. 게임 끝. 아니, 보호지를 왜 쓰다니. 너 저렇게 만들어봐. 존나 힘들어. 어?